오늘 소개해드릴 미국 마트는 월드마켓 입니다. 이거 좋아한지 아닌지 또 한번 만져보는 그런 거예요, 지금. 빈티지스러운 거울들이 많이 보이고 있어요. 이렇게 중간중간 또 꾸며놨어요, 예쁘게. 이렇게 한번 집을 꾸며봐라 하고, 리빙룸을 이렇게 해봐라, 뭐 이런 식으로. 얘는 지금 손잡이만 따로 파는 거예요. 뭐 가구에서 손잡이만 따로 빼서 다시 조립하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 데코용으로 이렇게 팔아요. 여긴 데코용 액자 코너입니다. 나비가 보여요. 이거 진짜 예뻤어요. 이 월드마켓은 전체적으로 빈티지스러운 그런 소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보여드리는 게 귀엽긴 한데 솔직히 무슨 용도인지는 모르겠어요. 뭐 새 모양도 있고 이거 리마 모양도 있고 저 아래 보면 유니콘 모양도 있어요. 이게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요. 미니어처 미니미니 핫소스들이 보여요. 이거 피자 한 번 먹을 때 하나씩 쓰는 건가 봐요. 귀엽네. 이 위에 핫소스 초콜릿이 보여요. 별로 먹어보고 싶지 않아요. 귀엽죠? 아날로그 스타일 초시계예요. 요리할 때 쓰는 거. 얘는 저울이에요. 영 점이 안 맞네요. 되게 예쁜 키링들이 있어요. 뭐 푸들, 유니콘, 이건 뭔지 모르겠네. 어, 그리고 이거는 배지예요. 어디다 달지 모르겠지만 종류가 이렇게 많아요. 여긴 포장 재료인데 굉장한 히피풍. 닥스훈트 테이프 디스펜서에 너무 귀엽다. 이거는 법전 같다. 노트예요, 근데. 이 손바닥은 뭔지 모르겠어요. 용도가 뭔지. 여기는 주방용품 식기 코너예요. 금색이 많이 보여요. 굉장히 좋아요. 그중에 금수저 하나를 봤어요. 로즈골드 빛이에요. 포크도 세트예요. 얘는 금 티스푼이에요.
선인장 물컵이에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었어요. 파인애플 병따개예요. 무게가 좀 있어요. 보고 있으면 어지럽죠? 어지러우라고 이렇게 찍었어요. 여기는 식탁 의자랑 식탁 파는 코너예요. 지나가다 한국 아줌마들을 봤는데 쓸데없이 비싸다고 막 툴툴거리면서 나가셨어요. 지금 보여드리는 건 냅킨 링이에요. 되게 예쁜 게 많아요. 근데 난 이걸 안 쓰니까 그냥 예뻐요. 제가 이 마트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과자 코너예요. 전 세계의 과자가 조금씩 조금씩 다 있어요. 근데 대부분 애들이 먹는 과자라서 내가 너무 좋아해요. 난 이 새롭게 발견한 밀전병 같은 걸 샀어요. 진진스예요. 이거 생강 캔디, 생강 젤리에 아주 한 획을 긋고 있는 유명한 생강 젤리 회사예요. 이건 몇 배 센 거라 그래서 이걸 또 사봤어요. 진짜 세더라고요. 여긴 티를 파는 코너인데 전 차이티를 좋아해서 달달해 보이는 걸로 하나 샀어요. 향신료 코너가 보여요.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난 고춧가루 하나면 되는데. 저 속에는 캔디가 들어있겠죠? 너무 앙증맞고 귀여운 것들이 보여요. 뚱뚱한 고양이 진짜 귀엽네. 이거 정말 대리석 프레임인가 봐요. 되게 무거웠어요. 이것도 그냥 돌로 이렇게 해놓은 건가 봐요. 되게 무거웠어요. 예쁘긴 해요. 이렇게 또 액자 프레임 코너가 줄줄 있습니다. 이건 잠자리 모양으로 되어 있는 벽에 이렇게 고정시키는 행어예요. 참 잘 만들었어요. 금색으로. 이게 사자, 코뿔소, 기린, 코끼리, 하마 이렇게 있네요. 이것 또한 매우 다양한 종류들이 이렇게 있어요. 저 옆에 보면 파인애플이 보여요.
이건 탁자용 스탠드 바디 부분인데 코끼리, 라마, 파인애플 뭐 이렇게 있어요. 얘는 이제 완전체. 여기 마트 이런 인테리어 디자인 용품들은 약간 히피 스타일 그런 느낌도 있고 굉장히 동양의 고전적인 느낌을 담은 게 많아요. 얘는 향꽃인데 어휴, 방금 떨어뜨릴 뻔했어요. 여기는 긴 양초 촛대예요. 색깔별로 있어요.
이건 작은 tea candle holder들이에요. 지금 내가 등밀 새로 사야 되는데 이건 아, 별로 안 밀어질 것 같아요. 비누가 짜잔 엄청 많아요. 냄새가 좋아요? 이건 그냥 장식용품인데 뱀이 있고 코끼리가 있고 원숭이가 있어요. 삼 종 세트예요. 원숭이가 제일 못생겼어요. 즐거운 월드마켓이었습니다.